자, 방향 바꿔서 한번 해볼게요. 이쪽으로 이렇게. 자, 볼게요. 상대방이, 여자분이 앞에 상대방이 많이 가면 어떻게, 따라서 가야 돼요. 공식을 버리고 따라서 가셔야 돼요. 자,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오늘 배운 거. 자, 오른발 뒤로 갔다, 오른발 앞으로 갔다, 상대방 앞으로 왼발 들어가서 붙여요. 자, 오른발 가면서 공짜 놓으시면 돼요. 공짜. 자, 반대도 똑같아요. 공짜, 공짜. 상대방이 멀리 가면 바로 그냥 앞으로 들어가세요. 가깝게 있으면 더 멀리 가시고, 오른발을 걸으면서 오른손을 놓으시면 돼요. 그대로 동그랗게 공짜, 공짜. 이렇게 편안하게 해주시면 돼요. 자, 공짜 한 번 더 해볼게요. 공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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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짜. 자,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